여자한테 싸우자고 줄 수 있겠다. 일부러 75A 막 이런 거 <laughs> 주면서 <laughs> 야, 니 사이즈길래 사왔다 하면서.
75.
<laughs>
<laughs> 그래, 그래.
그거는 진짜 찐친이다.
그래, 야, 야, 하면서.
<laughs> 야야, 75A다. 하면서.
아니요.
남녀 집중탐구 니나해라 연애 39화 시작하겠습니다.
39세! 구독은 사랑입니다.
본토크를 시작할 건데 오늘의 본토크 주제가 있습니다.
네.
위장 여사친을 구별하는 법입니다.
세상에 위장 여사친,
위장 여사친.
이게
위장 남사친.
맞아. 위장 여사친 남사친인데 위장 여사친 남사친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죠. 일단 솔로일 때는 좋습니다.
아, 그렇죠.
바로 이제 고백을 박아버리면 되는, 이제 메이드가 되는, 마음에
음.
그래.
든다면 좀 그런 상황인데.
음.
그것도 있고 약간 그거 할 수 있잖아. 외로움을 좀 달랠 수 있고.
맞아, 맞아.
맞아.
하는 일 없, 심심할 때나
어.
맞아.
주말이나 이럴 때.
보통 이제 여장 여사친 남사친을 도대체 왜 하냐라고 하면은 이제 그 고백을 못해서라기보다는 자기도 좀 애매하면서 자기 마음이 좀 애매하면서
구나.
음.
옆에 뭔가는 두고 싶은 계륵이지.
그게 계륵이지, 계륵. 응, 계륵.
<laughs> 근데
남 주긴 아깝고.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여사친 남사친으로 존재하는데 이게 좆될 때가 있죠. 커플이 되면 조집니다. 내가 애인이 있는데 이제 여사친이 있다.
그쵸, 그쵸.
모두의 적.
아슬아슬하고 위태위태하고.
맞아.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진짜 내 친구인지 아니면 위장 여사친 남사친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준비했습니다.
<gasps> 구별법?
네.
네?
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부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절대 쌩얼을 본 적이 없다.
아.
일단 진짜 리얼 친구다 이러면 쌩얼을 본다 라는 거죠.
기본이죠. 응.
그치.
근데 이제 누나들이 뭐 쌩얼이야 뭐 지연이 누나 갑자기 막 모나리자 돼서 나타나.
우리 생각해봐.
<laughs>
우리는 그러니까 쌩얼, 비쌩얼 뭐 이런 그게 뭐 크게 없다. 뭐 내가 쌩얼이니
아, 내가 오늘
그 누나
화장했니 그리고 뭐 알아봐 주지도 예를 들어 화장해도 알아보는 것도 아니고 뭐 쌩얼이라 해서 뭐 그런 관심이 없잖아.
쌩얼이라서 뭐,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맞아. 이상하게 화장 과하게 해오면은 좀 놀리는
그렇지.
그치, 그치.
그게 많지. 쌩얼로 왔다고 해서 내가 뭐라고 하진 않지.
놀라고 막 우리가 또 쌩얼이라고 말하지도 않고 나 쌩얼이야
맞아.
그러니까.
오늘.
그게 포인트야.
그래서 <laughs> 그래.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위장 여사친이면 쌩얼로 만약에 뭔가 수수하게 왔어. 수수하게 올 수는 있잖아. 친구 사이니까.
진짜 그치. 응.
근데 여기서 계속 쌩얼이라고 말하는 거야. 나 쌩얼인데. 나 지금 아무것도 못 발랐는데 쌩얼인데. 계속 내 앞에서 이 얘기를 하잖아.
우리끼리 그 생각 상상해도 막 그거 하다 맞지 언니야?
근데 실제로 쌩얼도 아니야. 쌩얼 같은 메이크업이 있다고 하던데. 그 맞나요?
그래.
자연스럽게.
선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고 어,
응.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다.
맞지?
근데 꽤 바를 걸 그래도 언니야.
꽤 많이 바르지.
꽤 할 걸 이게 자연스럽게 이런 것도 하지 않아?
쿠션? 하지. 다 눈썹 하고.
눈썹도 하고.
눈썹까지도 쌩얼이야?
눈썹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표현할 수 있죠.
아, 남자 쌩얼은 로션만 바르면 쌩얼이고.
아니지. 안 씻는 거.
여자 안 신하지.
나는 사실 안 씻는 거지.
<laughs> 맞다.
안 씻고 만나잖아. 우리 만날 수 있잖아.
눈곱 이래갖고.
남자는 머리 안 감아야 쌩얼이고.
어.
맞아.
약간 그래서 쌩얼의 기준이 좀 맞지 않냐.
아.
이젠 더 좀 이건 토너 크림은 그냥 로 됐으니까.
이제는 완전 달라졌지. 하고 그러니까 이제 색조 화장을 하면 이제 화장이고
그게 화장인 것 같아.
색조?
색조 화장을 안 하면 이제 쌩얼인 거지.
아,
<laughs>
그치.
립밤은 쌩얼이고 립스틱은 화장이고.
화장이야.
와, 진짜.
난 기본적으로 쌩얼 이러면 난 진짜 세수 안 하는.
그렇죠.
<laughs> 누나는 심하다. 누나 거의 남자다.
난 그거는 거의.
아니, 난 근데 요즘에 그 세수는 하고 나가야 되더라고.
<laughs>
세수하고 안 바르면 안 되더라. 요즘에 뭐 이렇게 팩트 안 치면 안 되더라. 네.
다시 주제로 돌아가자면 여사친 새끼들, 이거 위장 여사친 새끼들
네. 네, 네, 네.
네네.
요거
아, 일단 나 쌩얼인데? 쌩얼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쌩얼인데 말하는 게 포인트네.
음.
맞지 언니?
진짜 만약에 진짜 친구였다 쳐.
음. 그치, 그치.
내가 누나 집에 갑자기 득 찾아가서 내려오라 했어.
응. 응.
그냥 누나 안 씻고 그냥 내려온 거지.
응.
아, 왜? 뭐 이렇게 뭔 일인데 이렇게 되지.
그치.
음.
나와서 아, 준호야 나 쌩얼인데. <laughs> 존나 징그럽다.
그치. 그런 건 아니지.
벌써 징그럽다.
그냥 나 이렇게 할 거야. 그 옆에 오지 마라 할 거야.
<laughs> 아, 미안, 미안.
안 씻어서.
내 냄새
냄새 난다, 냄새 난다.
<laughs> 옆에 오지 마라.
난다.
옆에 오지 마라.
예, 너무 가까이 오지 마라.
그냥 이렇게.
어.
올라가면 오지 마. 오지 마. 하면서 이러는 거지.
<laughs> 예, 그게 사실 진짜 친구지.
<laughs>
이제 위장 여사친들은 일단 계속 자기 얼굴에 신경 쓰면서 그리고 쌩얼이라고 계속 강조하는 거지.
응. 쌩얼인데 자체가 여자들이 하는 말이 그거잖아. 지금 원래는 이쁜데, 원래는 더 예쁠 수 있는데 나 쌩얼이라서 이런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런 뜻이니까 나 위장 여사친 맞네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지연이 누나 한 번씩 그 쌩얼에 자신감 가지면서 내한테 얘기하거든.
그런 래퍼도 있지.
언니는 되게 내 심쿵 포인트가 뭐냐면 화장을 어떤 이제 우리가 만약에 뭐 기준이 있어.
어.
여자들이 예뻐 보이는 기준이라든가 그런 기준을 안 해.
음.
예뻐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
아. 아.
진짜 자기 만족이야.
응, 나만의 색깔.
아, 누나 진짜 자기 만족으로 하더라.
<laughs>
제발 우리 만족 좀, <laughs> 우리 만족도 또 생각해야 되는데, 그 남자들의 뭐
어. <laughs> 우리 생각 하나도 안 하고 하더라.
어,
어.
이렇게 좀 만인의 화장을 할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러블리한.
그래서 우리가 트렌드도 있고 그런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아.
그게 자기 만족.
그럴 때마다 난 누나 화장 갖고 한 번씩 물어보잖아. 와, 이건 무슨 화장이냐 이렇게.
내 화장.
그래서 멋있어.
<laughs>
<laughs> 대부분 좀 코스프레가 느낌, 좀 그런 거 있고.
그래서 멋있어.
아, 특이한 거 있으면,
뭔가 예뻐 보이려고 막 그런 게 아니야.
아, 맞아.
그래서 근데 그게 뭐냐?
예뻐 보이려고 누나 잘 안 하더라. <laughs>
야, 그 언니 안 예뻐 보인다는 건데 그 말 아닌 거 알지 언니? 그러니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
어.
그냥 언니가 막 하면서 그림 뭐라 해야지?
나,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하는 그림 그리는 거는 <laughs>
화가처럼.
<laughs>
화가들 어때?
내 얼굴에 그림.
예. 야, 아, 됐다. 예술성.
아, 내가 알았다.
대중성, 예술성을 두자면.
아, 화장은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거고 누나는 사실 변장에 가까운 거라는 거 아닐까?
<laughs> 아, 변자의 분장.
계속 그리는 게. <laughs> 어, 좀 그런 걸 하는 거 아닐까?
특수분장. 특분.
그냥 뭐, 굳이.
특분이라서. 그래서 쌩얼이 오히려.
어.
너 쌩얼이 언니가 자신감 있는 이유를 알겠어. 쌩얼이 먹혀.
아, 아.
뭐 그렇다니까 남자한테 쌩얼 더 먹힌다니까. 화장.
난 남자들은 쌩얼 좋아해요. 그리고 뭐 화장을 얼마나 막 몇 시간을 하든 크게 구별을 잘 못해요.
봐, 그렇기 때문에 이런다고.
음,
음,
쌩얼 좋아하잖아 남자들이.
음.
근데 진짜 쌩얼 안 돼.
좋아해.
빻았어.
그걸 봐요.
어, 어.
쌩얼인 척.
<laughs> 어, 어.
쌩 사라라라. 눈 떼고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지 뭐.
아, 그게 눈곱 떼면서 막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런 거지.
앙 기모찌.
세 번째 주제는 사진입니다.
사진?
사진. 요거는 이제 완전한 여사친, 완전 위장 100%.
어.
뭐냐면 프사 골라줘.
이거 원래 예를 들어서 뭐 여자들끼리 친구들끼리 할 수도 있지만,
친구들끼리 많이 하죠.
그치, 많이 하죠.
어.
근데 이제 계속 무분별하게 내 사진을 이성에게 계속 보내는 거지, 결국은.
아,
인스타 사진 계속 그 뭐 올릴지 골라줘 이러면서 내가 찍은 사진 여러 개 보내고.
아, 계속 보내고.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이게 예뻐.
그치.
뭐 그러면 사진 일상 공유도 사진으로 하는
맞아.
그치.
정도니까.
근데 계속 내 셀카를 보내는 거야.
그래, 사진 보내는 거는 정말 그거는 나도 썸 탈 때 그랬던 것 같거든.
지금?
맞아, 막
진짜 잘 안 하지.
맞아.
누워 있는 모습 보내고 막.
자기 사진 보내. 맞아. 누워 있는 걸 보낸다고. <laughs>
누구 누구요?
누워 보냈는데?
이번에?
아니, 팩 한다 하면서 이렇게 찍어.
아,
팩 찍으면서 팩 이렇게 이렇게 말고 나는 이렇게 약간 옆에.
그래.
썸 타는 사람.
썸이 좀 깊어지면은 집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뭔가
그래.
그치, 지금 뭐 해?
네.
좀 수수한
하면, 침대에
그
모습.
누워 있어.
약간 좀 살짝 보이게 살.
하면서. 침대에 누워 있어. 하면서 아예 침대에 엎드려갖고, 요렇게 요렇게 사진 찍어 보내고.
너 그렇게 했다. 언니 엎드리면 진짜 잘 어울린다.
얼굴 가리고.
언니 이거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이거.
그 졸라 싸이월드 때 보던 그거 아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언니 집 이게 모자랑 같이 이렇게 해서 집에서 모자 쓰고 있는 거지.
<laughs>
집에서 보내고.
<laughs> 우리 홀수코도 똑같다. 집에서 언니 소라게, 나 소라게야. <laughs> 난 약간 이제 이렇게 약간 요런 샷, 물개샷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내.
음,
아, 반틈 뭐 보내고.
예, 잘 보내. 예, 보냈는데 이렇게 살짝 보이게. 살짝 나야시.
그치, 그치.
예, 이렇게 보내.
잠옷 안 입은 것처럼. <laughs>
보내고 뭐 난 타워 사진도 많이 보내고.
아, 강아지 사진 많이 보내고.
아,
타워 내 품에 안겨 있는 거. 뭐야? 너도 내 품에 안길래?
좀 그런.
<laughs>
<laughs>
약간 이렇게 살짝 보이게. 살짝 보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그랬던 것 같아.
대부분의 남자들은 셀카를 잘 안 찍죠.
남자들도 시켜야 돼요.
아, 그래. 남자들은 카메라 기능을 굳이 쓸 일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지.
뭐 친구 놀릴 때, 술자리에서 웃길 때, 뭐 그런 거.
<laughs> 그래. 맞다. 진짜 거의 다 이렇게 찍는데.
<laughs> 그게 이게 남자들이랑 밥 먹잖아요.
위에서 찍는다니까?
밥 먹는데 이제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할 수 있는 게 음식 사진을 찍으면 애인이 있는 겁니다.
응.
아,
맞다.
100%예요.
근데 거의 어떻게 찍는지 알아? 진짜 뭐 누가 찍는지도 몰라. 이렇게 보내. 그럴걸? 거의 그런 느낌으로 사진 오던데.
아,
잠깐만요.
아, 그 아니면 이제 그 같이 있는 거 사진.
틱틱틱 아, 드세요.
잠시만요. 하고 이렇게.
음,
맞아. 축구하러 가면은 꼭 그거 찍어야 되거든요. 축구할 때 단체 사진 다 찍는 거 알아요.
아, 응,
그 동네 축구하는데 단체 사진 왜 찍냐? 그 와이프한테 보내주기 위해서.
아, 그렇구나.
아,
저희 사진 꼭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하시는 분 꼭 있어요. 그러면 그 남자들 다 그냥 앉아가지고 무표정으로 화이팅!
아,
어.
축구하는 사람들 다 이렇거든.
전후에. 그 전후에.
<laughs> 그거는 와이프를 위해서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 네 번째는 선물입니다.
네. 음.
선물.
음,
이제 신경 써서 선물을 골라줬다. 보통 친구면은 뭐 우리 사이에서 뭐 생일이라고 뭐 대단히 선물을 막 잘 하지도 않죠, 저희는.
음,
근데 이제 그래도 친구라서 생각이 나면 한 번씩 선물을 하죠. 기프티콘. 그냥 제일 위에 거 아무거나.
음, 맞아요, 맞아요.
맛있게 먹어라.
음.
요렇게 보통 친구 사이가 그렇죠.
보통 그렇죠. 뭐, 커피도 있고, 치킨 기프티콘.
근데 그런 건 약간 친한 친구이기보다 우리 갑자기 기프티코 우리는 만나겠지.
뭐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음,
그렇죠. 만나서 술 살게.
맞아.
그런 거지. 그런 사이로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꼭 선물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게 위장이면 정성이 들어간 선물이 들어가고,
됐는 것 같고 우리는 이미. 어. 느껴지는 거지.
그치, 그치.
뭐 옷을 샀다. 아니면은 뭐 향수.
어, 어.
아니면 내가 생각한 거는 메이드 한 거 있잖아. 핸드메이드 한 거.
근데 그건 진짜 위장이다.
직접 만든 거.
마지막에 이거는 아주 위험한 선물인데 이건 빼박입니다. 속옷.
와.
아, 그건 진짜
내랑 같이 자자는 얘기 아니야?
자세한 얘기예요. 그날 가면 돼요.
자자.
나랑 할 때 입고 나와 이런 거야?
어, 어. 나.
내가 이거 대본을 짜면서 생각했는데 연인이 있는데 갑자기 속옷 선물을 받으면 와, 이거 진짜 너무 끔찍한 거야.
음. 아,
나는
나는 그냥 그 속옷 버리라고 할 거야. 진짜.
버리라고 하니까.
뭐
그럼 누나, 만약에 내가 누나한테 줬어.
네가 내 속으로 왜 주는데?
<laughs> 아니
내 지금 눈알 튀어나올 뻔했다.
위장이라고. 위장 남사친이야 나는.
아, 위장도 안 사치. 예로 들어서.
그거 이제 아, 위장이야.
<laughs>
아, 속이 안 좋다.
우리 같은 사이가 아니야.
아, 그러면 남자친구한테 선의의 거짓말?
아,
일단
아.
일단 받고.
받았으니까 나는 선의의 거짓말 내가 샀다 해야지.
아.
아니면은 뭐 회원님이 줬어.
아니. 아. <laughs>
근데 진짜 웃긴 게 사이즈 어떻게 알고 줘?
아, 그렇네.
뭐 대충 주는 거지.
그러니까.
하긴.
아, 여자는 그러니까 위아래가 있기 때문에.
위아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아,
근데 남자도 언니 맞지? 사이즈 알아야 돼.
여자한테 싸우자고 줄 수는 있겠다. 일부러 75A 뭐 그런 거 <laughs> 주면서 <laughs> 야, 니 사이즈길래 사왔다 하면서.
<laughs>
<laughs>
그거는 진짜 찐친이다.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하면서.
<laughs> 야야, 75A다. 하면서.
아니요.
야, 75A도 큰 편이지.
니 내랑
75A 큰 거야? 그거보다 더 작은 게 있어?
취소에 큰 거 아니야. 취소애가 왜 커?
아니 그 제일 작은 게 뭐야?
어. 아, 통.
제일 작은 게 뭐야?
75A.
75A 이거 나 모른다. 미안, 난 통이
아, 그 제일 작은.
A가 제일 작은 사이즈.
<laughs> 아, 옆에서 나 모르는데 75A도 큰 거야 이러잖아.
아, 아니 근데 만약에 준호야 앞에 75, 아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서울펜 안 되겠네 이거. 75A랑 80A는 달라.
아, 80이 둘레야?
이 밑에가 통 둘레야.
둘레. 아, 둘레.
둘레야.
아, 그 남자들 100, 105처럼 그런.
예. 그래서 내가 하자 둘레가 큰 거랑 컵이랑 다르거든.
다르지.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언니처럼 통이 얇아도 컵은 클 수 있어.
아, 둘레는 75인데 이게 C 뭐 이러면은
어.
그치. 가슴이 진짜 큰 거지.
완전 큰 거지. 진짜 큰 거지.
아, 왕찌찌.
어.
왕찌찌.
와, 이거는 새롭네.
근데 이제 80, 그치. 근데 75A랑 80A는 75B랑 똑같긴 해.
80A.
예. 아니 맞잖아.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게 속하기는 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 막 90A는 진짜 극혐이네.
아, 그렇지. 아, 그렇지는 않고 그래 90A. 그 통만 그거.
90A면 그냥 남자들도 살찌면 가슴 나오는 것처럼 좀 그 정도는 거겠네.
그렇긴 하지. 근데 그래도 90A면은 그 계산법이 그러는 거긴 한데 그래도 80A보단 크지. 예, 큰 격으로 취급돼.
아, 아,
그리고 만약에 90A가 근데 살을 빼서 컵이 유지될 수가 있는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80B인 거지. 85B나 이렇게 입어야 될 거야 아마.
뭔가 놀림거리로 해볼 수는 있겠네. 근데 그거 아니고서야.
속옷 선물은 좀 그래.
그래도 좀 속옷은 별로.
그게 아닌 것 같아. 근데 친구끼리 뭐 속옷 선물하려면 또 매장 가고 이런 정성이 있잖아.
그 내복은 선물해 줄 수 있겠다.
네.
근데
어, 내복은 괜찮지, 내복은.
<laughs>
잠옷 언니가 그 좋아하는 쿠데타마 잠옷
아, 그런 거
어, 그랬다. 그런
선물해 줄 수
할 수 있지.
건 할 수 있지.
있지.
<clears throat>
예.
근데 속옷은 좀 진짜
아, 그래.
속옷은 진짜.
누나는 생일 선물 내가 좀 몇 번 해준 것 같다.
그래. 언니도 되게 신경 써서 우리 해줬어.
그게 누나
음,
다 해줬어.
취향이 되게 있으니까 고르기 쉬워.
딱 있으니까. 아.
좋아.
언니 캐릭터 쿠데타마잖아.
음.
그렇죠.
딱 캐릭터를 좋아해버리니까.
그래, 딱 확고하지.
어.
어, 확고하지.
그거 보면 언니 생각나고.
어.
맞아.
그런 거 있어.
아, 맞아. 누나 생각나.
맞지?
얼마 전에 그 교동 가는데 그 밖에 걸려 있더라고.
있길래 언니 생각. 그거 되게 좋대.
교동이었나 어딘가.
근데 또 친한 트레이너 쌤, 여자 쌤도 푸야.
아.
어.
푸, 그 사람은 푸 보일 때마다 사주는 거야.
아, 여자들 제일 많이 겹치는 거 있잖아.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키티.
아, 키티.
아, 그거는 여자들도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
아, 나도 싫어. 난 진짜 약간 극혐.
그 알지? 레이 열었는데 분홍색이.
분홍색 빡 입고.
<laughs>
난 사실 키티 때문에 핑크가 좀 불편해진 것 같아.
정품은 진짜 비싸요.
아, 그래요.
아,
그만큼 키티가 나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와서 좋아한 적은 있었겠지.
어릴 때는.
너무 과하니까.
아.
과하고 나 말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에서 키티를 좋아하는
음.
음, 어,
키티에 완전 미쳐있는 사람을 그리는 거였어. 솔루션 프로그램이었거든.
음.
왜 좋아하는지 알아 키티를?
왜?
왜?
그 사람이 이제 서비스직이었어.
어,
어어.
사람 상대 많이 하고.
어,
아, 키티가 계속 웃어주니까? 아니면 아!
아니 키티 입이 없어. 내 말한 적 기억 안 나?
어, 네, 아, 얘기했다.
내 말했었잖아.
어,
아, 말을 안 하니까.
그 말도 안 하고 입이 없잖아.
아.
말을 안 하니까 아니고 캐릭터는 원래 말을 안 해요.
그치. 어.
캐릭터 말을 하긴 하지. 뭐
어.
음,
애니메이션이나 뭐든 그런 걸로.
어.
근데 입이 없어서.
아.
말할 그게 없잖아.
아,
어,
아예.
서비스직에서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그래서 나 그게 너무 박혀 있어.
모든 키티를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진 않겠지만,
아, 그렇지 않겠지만 나는 근데 어쩌면 그 이후로 내가 키티 좀 불편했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은 진짜
그 불편하다. 근데 그런 것들 이렇게 그 들으면 좀 그래. 막 백설공주 이야기 이런 거, 막 그
그래.
아, 맞아.
실화 이런 거 들으면은 아, 좀 그런 게 있더라.
어,
얘는 입이 있네.
그 잔혹동화 변주 뭐
입이 있네.
쟤는 코가 없네.
냄새를 못 맡나?
<laughs> 그나마 코가 없네.
그렇네. 캐릭터도 보게 된다, 맞지?
<laughs> 어.
조르디, 쟤도 코 없고, 코 대부분.
코 없는
어.
코는 없다.
애들이 많아. 코 없으면 조금 귀여워 보여.
그래. 맞아.
캐릭터들은. 코 있으면 되게 징그럽디.
아. 아, 맞아. 사람에
그래.
어,
대부분
가까워질수록 그러니까.
어.
코가 없다.
어, 대부분 코가 없어.
어.
나 갑자기.
아, 맞네. 코 없는 캐릭터가 엄청 많구나.
푸는 코가 있네.
푸는 제일 불편한 게 하의가 없어요. 하의가. 푸는 세상에서 제일 불편해요. 푸가 캐릭터 중에 바지가 없어요. 바지가. 근데 다 없으면 몰라. 위에는 또 입고 있어. 그게 진짜 짜증나. 푸는. <laughs> 그래서 군대 가면 이제 같이 샤워하잖아요.
맞네?
그럼 위에부터 입는 애들 있어요.
야하다.
아, 진짜 웃기다.
그럼 곰돌이 푸우 새끼냐라고 물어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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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니 무슨 곰돌이 푸우냐 이러면서.
아,
아니 근데 약간 원래 위에만 입으면 여자도 그렇지 좀 웃기대. 재밌고 밑에부터 입는 게 좀 순서긴 하지.
맞아. 푸우가 제일 불편해 캐릭터 중에.
아, 진짜 얼마 진짜 위에 그래 피하.
하의가 없어. 위에는 빨간 뭐 입고 있어.
야, 푸 진짜 완전 그거네.
그래, 빨강 티.
팬티도 안 입고 있어요 걔는.
쾌남이네. 야, 남자 아닐 수도 있지만.
봐 이거 저거 뭐야, 무슨 저거 뭐 무슨 티라 그러노?
<laughs> 아니 그거 crop.
Underboob <laughs> underboob 아니야? <laughs> 저 정도 올렸으면.
그거지 언더.
크롭, 크롭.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지. 푸.
남자, 남자 아니야?
<laughs> 남자겠죠?
남자야? 되게 뭐 푸근하다 이가.
그래요.
당당한 뭐 아 이거
푸근하네.
나 이래.
야, 당당하다 이거.
뭐 이런 느낌이야 이거.
어깨 허리 손 올리고, 예, 바지 안 입고.
아,
이거 약간 뭐 갈비집 사장님 같다 이거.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푸 오랜만에 보네. 아,
푸 제일 불편하네요. 아, 저는 푸 제일 불편해합니다.
그렇네요.
저는.
Oh my god.
바지를 안 입어요.
배 때문에 왠지 그냥 가린 거진 것 같은 느낌.
<laughs> 파묻힌
Bottom이.
<laughs> 거.
약간 하텀 같다. High, bottom, 하텀.
하터.
초등학생 비만 애들이 좀 파묻히는 거 있거든요.
아, 있죠, 있죠.
귀엽네요. 일단 우리 캐릭터 얘기 나왔다가 키티 얘기가 나왔네요.
아, 이게 선물 얘기하다가
네.
예.
불편한 푸까지 보게 되네요.
네, 아 대단합니다 우리도 진짜.
아, 불편한 친구 푸. 풀버전은 팟빵에서. 저희 풀버전 영상은
유튜브 싸이즈 풀버전에서
풀버전에서
그리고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유튜브
유튜브 사이즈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로
싸이즈를 검색하시면 싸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